언제 풀고, 아까 얘기했죠. 그 휴양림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 발 아래 길 도로 따라가야 돼. 왼쪽 사십오 도 틀어주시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풀고 왼쪽 공간 남기고 오는 겁니다. 또 한번 왼쪽 가야 돼. 약간 오른쪽 사십오 도 풀고 다리 쭉 뻗지 말고요. 자, 왼쪽 백팔십 도 계속 잡고 있으세요. 천천히 풀고 양손 어깨 팔 내려주시고 그대로 갑니다. 자, 오른쪽 구십 도 틀어서 앞으로 들어옵니다. 차 가는 방향으로. 차 됐어. 너무 많이 틀었잖아요. 그대로 갑니다. 양손 어깨가 지금부터 만세. 어깨가 만. 왼쪽 구십 도. 어깨, 목하고 어깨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됐어. 직진 비행. 너무 많이 틀어진단 말이야 지금. 브레이크 풀지 말라고 그랬는데 자꾸 풀어요. 풀면 안 돼요. 그대로 유지하고 갑니다. 그대로 유지하고 가세요. 그대로 갑니다. 가운데만 맞추는 거 본인이 약간 조정을 해서. 자, 자, 쭉 차려. 달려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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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완전히 잘 쓸어주시고 뒤로 도세요. 차려 탄 상태에서, 차려 탄 상태에서, 차려, 차려 타야죠.